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사무엘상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새번역 말씀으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한 절씩 돌아가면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주님의 궤를 옮겨 언덕 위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히 구별해 세워서 주님의 궤를 지키게 하였다. 궤가 이 기럇 여아림에 머문 날로부터 약 스무 해 동안 오랜 세월이 지났다. 이 기간에 이스라엘의 온 족속은 주님을 사모하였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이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의 신들과 아스타롯 여신상들을 없애버리고 주님께만 마음을 두고 그분만을 섬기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과 아스타롯 신상들을 없애버리고 주님만을 섬겼다. 그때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두 미스바로 모이게 하였다. 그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주님께 기도를 드리려는 것이었다. 그들은 미스바에 모여서 물을 길어다가 그것을 제물로 삼아 주님 앞에 쏟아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였다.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가 주님을 거역하여 죄를 지었습니다 하고 고백하였다. 미스바는 사무엘이 이스라엘 자손 사이의 다툼을 중재하던 곳이었다. 아멘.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예배는 어린아이부터 청년 어른들까지 모두가 함께, 모든 연령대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세대 통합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간은 우리의 과거와 미래, 현재와 미래가 함께 공존하고 있습니다. 아, 아이들은 미래고 청년들은 현재고 나는 과거구나. 그런 것이 아니라 개인의 현재와 과거와 미래가 함께 모여있는 것이고 교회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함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과거, 현재, 미래가 공존하고 있는 예배입니다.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리바이벌 이십일, 이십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가는 말씀, 사사기가 끝나고 룻기도 끝나고 이제 사무엘상 말씀을 같이 읽어가고 있습니다. 창세기에선 하나님께서 한 사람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를 통해서 민족을 만들어 가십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거쳐서 그 가족이 이집트로 이주하게 됩니다. 출애굽기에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었던 그 가족, 그들이 큰 민족으로 만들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이집트에서 건져내십니다.
출애굽기와 민수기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광야 사십 년을 거쳐서 드디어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입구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서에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침내 그 땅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책이 바로 사사기의 내용입니다. 사무엘상은 시기적으로나 내용적으로나 사사기의 내용이 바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사기의 모습이 어땠는지를 단 한마디로 보여주고 있는 구절이 사사기 맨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뜻에 맞는 대로 하였다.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진 것, 인간 왕이 세워진 것은 사무엘상에 등장하게 됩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왕이 등장하고 다윗이라고 하는 왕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출애굽기부터 출애굽기부터 이스라엘 민족을 부를 때 내 백성이라고 하는 호칭이 등장합니다. 내 백성 이스라엘, 내 백성 이스라엘. 누군가가 다스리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출애굽기부터 끊임없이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 왕은 세워지지 않았지만 누군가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스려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이끌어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백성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 뜻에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율법을 주셨습니다. 세상 다른 나라들처럼 인간 왕이 없어도, 누군가 한 명의 중심이 없어도 모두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세상과 구별되는 거룩한 공동체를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거하면서 점점 그 땅의 문화와 종교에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거기에 물들어갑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싸움마다 승리했지만, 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지만, 정복하고 있었지만, 점점 하나님을 떠나가면서 하나님이 아니라 그 땅에 있는 가나안에 있는 신들을 섬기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떠나가고 하나님을 배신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점점 힘을 잃어가게 됩니다. 마침내는 끊임없이 다른 민족들의 침입을 받게 되고 지배를 받게 됩니다.
사사시대의 모습이 사무엘상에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사람들의 생각이 어땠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 구절이 사무엘상 사 장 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패잔병들이 진으로 돌아왔을 때 장로들이 말하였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블레셋 사람에게 지도록 하신 까닭이 무엇이겠느냐? 실로에 가서 주님의 언약궤를 우리에게로 모셔다가 우리 한가운데 있게 하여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하여 주시도록 하라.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크게 패하고 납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대한 이유를 왜 패했나라고 하는 것을 이유를 분석을 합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본문에 장로들이 이야기한 앞부분까지는 정말 좋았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블레셋 사람에게 지도록 하신 까닭이 무엇이겠느냐? 원래 여기에 나와야 될 대답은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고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자. 우리가 회개해야 된다. 하나님께 돌아가자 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데 사람들의 이야기는 전혀 다른 쪽으로 갑니다. 우리가 왜 졌을까? 우리가 왜 패배했을까? 아하, 그 이유는 언약궤가 없었기 때문이야. 그 전에 우리의 선배들은, 우리의 조상들은 싸울 때마다 언약궤를 가지고 갔고 그래서 승리했는데 이번에는 언약궤를 안 가져가서 진 거야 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내렸던 것이 무엇이냐면 언약궤를 가지고 가자라는 것입니다. 언약궤가 전쟁 가운데 함께 나갔던 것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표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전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전쟁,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진 사람들과 함께하는 표식으로 언약궤를 가져가는 것이었는데 이제 그 이유는 사라져버리고 그 나무 상자가 승리를 주는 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있으면 재수가 좋아지는 거고, 그게 있으면 승리하는 거고, 그게 있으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질 거다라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에 나갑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전쟁에 크게 질 뿐만 아니라 그 언약궤도 빼앗겨 버립니다. 그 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히 완전히 참담한 모습에 빠지게 되어집니다. 언약궤라고 하는 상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나라 흉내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 군인들이 싸울 때 그들의 신을 앞에 내세우고 갑니다. 그들의 신을 상징하는 깃발을 들고 나갑니다. 그들의 신의 임재를 상징하는 무엇인가 조각을 들고 나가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우리도 저렇게 흉내내야 되겠다. 세상 사람들을, 세상 다른 나라의 모습을 흉내내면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보여주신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나라의 모습을 따라가고 다른 것들을 흉내내고 있습니다. 나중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우리도 세상 다른 나라처럼 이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거룩한 공동체로 만들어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세상 다른 나라처럼, 우리도 세상 나라처럼, 우리도 세상 다른 나라처럼 왕을 세우고 우리도 그런 힘을 가졌으면 좋겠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장면은 그 과거에 영적으로 어두웠던, 하나님의 말씀과 관계없이 달리고 있었던 그 상황과 단절하는 장면입니다. 그 앞에서의 장면들, 거기로 그것을 끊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는 이어지고 있는 것이지만 영적으로는 단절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어떻게 새로운 결단이, 새로운 시작이 되는가? 첫 번째는 버리는 것에서 시작됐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사 절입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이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 여신상들을 없애버리고 주님께만 마음을 두고 그분만을 섬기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주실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과 아스타롯 신상들을 없애버리고 주님만을 섬겼다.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한 결단, 첫 번째는 버리는 것입니다. 내 속에 있는 바알과 아스타롯, 다른 이야기로 이야기하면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하나님만 섬겨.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우리 집은 예수 믿는 가정이야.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정말 내가 하나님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나? 하나님 말씀대로 자녀들 양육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나? 하나님 말씀대로 사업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나? 어쩌면 우리는 세상 다른 나라 사람들처럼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것, 다른 종교를 믿는 것은 아니지만 내 안에 우상을 만들어 놓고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야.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야. 뭐니 뭐니 해도 스카이가 최고야. 뭐니 뭐니 해도 다른 것이 떠오르는 것들, 거기에 사로잡혀 있다면 우리는 그것들을 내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내가 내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하나님을 버릴지언정 내가 버릴 수 없다고 생각하는 내 감정들, 내 생각들, 내 경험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감정들, 내가 받았던 상처들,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들, 하나님이 무엇라 말씀하시든 나는 이것 버릴 수 없습니다. 가장 소중하게 끌어안고 가장 아끼고 가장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고 끌어안고 있는 그것들을 버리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것이 진정한 회개로 이어지게 됩니다. 새로운 결단을 위한 두 번째는 진정한 회개입니다. 우리 오 절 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두 미스바로 모이게 하였다. 그들의 죄를 용서하여 달라고 주님께 기도를 드리려는 것이었다. 그들은 미스바에 모여서 물을 길어다가 그것을 제물로 삼아 주님 앞에 쏟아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였다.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의, 우리가 주님을 거역하여 죄를 지었습니다고 고백하였다. 미스바는 사무엘이 이스라엘 자손 사이의 다툼을 중재하던 곳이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내가 품고 있던 것들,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그것을 버리고 나서 가능한 것이 회개입니다. 회개는 누가 시킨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억지로 만드는 것도 아닙니다. 저 사람들 회개된다라고 느끼면 본인이 먼저 회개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회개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깨닫지 못하니까 회개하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니까 주님이 주신 용서도 받을 수 없고 사람들의 용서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를 누가 시켜서 되는 것도 아니고 어떤 과정을 억지로 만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엎드려 회개할 수 있었던, 주님, 우리가 주님을 거역하여 죄를 지었습니다라고 고백했던 것은 그들이 마지막에 몰렸기 때문입니다. 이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었고 죄를 회개할 수 있었고, 그 사람의 죄가 아니라 내 죄를 내어놓고 우리 조상의 죄를 내 죄라고 고백하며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사사시대와 사무엘의 시대가 나누어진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가운데 중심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누구? 사무엘입니다. 사무엘 상하에 이름은 사무엘이라고 되어 있지만 그 내용의 중심은 다른 사람입니다. 하지만 사사시대와 사무엘 시대를 분, 나누게 되어지는 그 기준점이 되는 사람이 바로 사무엘이라는 사람입니다. 사무엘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사무엘이 지도자로 나서기 전에 이스라엘 영적인 상태는 굉장히 어두웠습니다. 그런 어두운 가운데서 자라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 귀를 기울이게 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이 시간 사무엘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삐리리. 사무엘이 아이였을 때 일이었어요. 이스라엘에는 제사장도 있었고 선지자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가 힘들어졌어요. 전에는 모세, 여호수아, 그리고 많은 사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대로 순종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들어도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지 않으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도 없었어요. 사무엘이 섬기는 성전에는 엘리라는 제사장이 있었어요. 그런데 엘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됐어요. 제사장이 이 정도니 일반 사람들은 얼마나 더 하나님을 모르겠어요. 이렇게 심각한 상황 속에서 사무엘은 하나님의 등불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궤가 있는 성전에서 잠을 잤어요. 어느 날 밤 하나님께서는 오랜 침묵을 깨시고 다시 말씀하기 시작하셨어요. 삐리리.
사무엘아, 사무엘아,
어? 어, 누가 나를 부르고 있네? 제사장님, 저 부르셨어요? 제사장님, 저 부르셨어요?
누군가? 누가 나의 단잠을 깨웠는가?
사무엘아, 사무엘아,
어, 진짜 누가 나를 부르고 있는데? 제사장님, 저 정말 안 부르셨어요? 저 지금 갈게요.
왜 나를 자꾸 깨우는 것인가? 나는 부르지 않았어.
응? 이상하다. 귓밥이 많아서 잘 안 들리나? 분명히 나를 부르셨는데? 어?
사무엘아, 사무엘아,
제사장님, 정말 저 부르셨잖아요. 아니라고요? 제가 분명히 들었단 말이에요.
나는 아니라니까. 하나님이 너를 부르신 것이야.
어, 또, 또 나를 부르고 있네?
사무엘아, 사무엘아.
어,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목소리라고? 하나님, 저 여기 있어요. 말씀하세요. 제가 잘 들을게요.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뜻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아침이 되었어요. 일찍 일어난 사무엘은 성전의 문을 열었어요.
사무엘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나에게 다 말해보아라.
제사장님, 정말 제사장님 말씀대로 저를 부르신 분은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이 저에게요, 뭐라고 하셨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이 자라는 동안에 늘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셨어요. 그리고 사무엘은 온 이스라엘 백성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되었어요. 삐리리.
아, 이렇게 집중을 하네요. 예, 뭐 경쟁하는 건 아니지만 목표가 생겼습니다. 여기 나오는 그분처럼, 이분들처럼 아주 그 정도 해야 되겠다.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사사시대는 영적으로 굉장히 어두운 때였습니다. 엘리 제사장을 이야기하면서 그가 어두웠다, 그의 눈이 어두웠다라고 표현합니다. 그것은 영적으로 어두웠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어둡고 심각한 상황 가운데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무엘에게는 어머니 한나가 있었습니다. 그 한나는 믿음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 같은 인물도 그 어두웠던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자라나게 됐습니다. 마치 다 죽은 것 같고 다 끝난 것 같고 아무런 희망도 없는 것 같은데 모두가 신앙을 잃어버린 것 같고 다 가나안 종교에 빠져 있는 것 같은 상황이었는데 한나처럼, 사무엘처럼, 다윗처럼, 그리고 이름 없는 수많은 아름다운 신앙의 사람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들도, 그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서도 한나와 사무엘과 다윗 같은 사람들을 지켜주시고 성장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한나처럼, 사무엘처럼, 다윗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